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케이비엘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케이비엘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삼십일 승 십일 패의 안양 케이지씨 대 이십칠 승 십사 패의 창원 엘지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팔 연승 흐름 속의 시즌 삼십일 승 십일 패 성적. 한국가스공사 상대로는 오마리 스펄맨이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변준형은 침묵했지만 배병준이 승부처의 백코트를 장악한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창원 엘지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 구십사 팔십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 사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삼 연속 승리를 추가했으며 시즌 이십칠 승 십사 패 성적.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는 리바운드와 턴오버 싸움에서 모두 우위를 점령하는 가운데 상대의 주무기가 되는 속공을 철저하게 차단하며 속공을 한 개밖에 허용하지 않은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창원 엘지의 백코트 전력을 압박할 수 있는 수비력을 갖추고 있다. 또한 김준일의 위력을 반감되게 만들 수 있는 오세근, 양희종의 수비력도 나타날 것이다. 케이지씨 인삼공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안양 케이지씨, 승, 핸디캡, 안양 케이지씨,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삼 승 이십이 패의 하나원큐 대 구 승 십육 패의 케이비스타즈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하나원큐는 직전 경기 홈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삼 연패 흐름 속의 시즌 삼 승 이십일 패 성적. 우리은행 상대로는 열다섯 개 세 점 슛을 사십사 점 일 퍼센트의 적중률 속에 허락했으며 일 쿼터부터 점수 차이가 벌어졌던 경기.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열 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협력 수비 이후 상대의 슈터를 자주 놓쳤던 모습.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케이비스타즈는 직전 경기 홈에서 비엔케이썸 상대로 이 차 연장전 승부 끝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삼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구 승 십육 패 성적. 비엔케이썸 상대로는 승리의 버저비터를 성공시킨 강이슬이 괴력을 선보이며 난세의 영웅이 되었던 경기. 진흙탕 승부에서 승리에 대한 열정이 강한 압박 수비 능력으로 나타났고 강이슬에게 협력 수비를 깊게 들어간 상대 수비를 응징하는 허예은이 외곽슛과 컷인 득점을 성공시켰던 상황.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박지수가 이탈했지만 피오 진출에 대한 희망을 이어가기 위한 케이비스타즈 선수들의 열정과 투지를 느낄 수 있었던 직전 경기 승리의 내용이었다고 생각된다. 케이비스타즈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케이비스타즈, 승, 핸디캡, 하나원큐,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V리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V리그 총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구 승 십팔 패의 삼성화재 대 십칠 승 십 패의 현대캐피탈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삼성화재는 직전 경기 홈에서 오케이저축은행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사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온 이후 사 연승을 만들어냈으며 시즌 구 승 십팔 패 성적. 오케이저축은행 상대로는 이호건 세터가 이크바이리의 타점을 살려주고 강한 서브로 상대의 리시브 라인을 흔들었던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직전 경기 홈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한국전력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네 경기 삼 승 일 패 흐름 속의 시즌 십칠 승 십 패 성적. 대한항공 상대로는 미들 블로커로 출전한 허수봉이 아홉 차례 속공 시도에서 오 득점을 기록하는 등 중앙뿐 아니라 후위에 내려가면 교체되지 않고 오른쪽 후위 공격을 책임지면서 상대 블로커를 혼돈에 빠뜨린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팔 연패를 당하고 있는 천안원정이 아닌 홈경기 일정이라고. 하지만 올 시즌 상대전 전패를 당하고 있는 삼성화재는 현대캐피탈의 블로킹에 대한 부담을 유독 많이 느끼는 모습을 보여준 팀이다. 현대캐피탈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삼성화재, 승, 핸디캡, 현대캐피탈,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이십 승 칠 패의 흥국생명 대 삼 승 이십사 패의 페퍼저축은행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흥국생명은 직전 경기 홈에서 아이비케이기업은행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이십 승 칠 패 성적. 아이비케이기업은행 상대로는 김연경이 분전했지만 엘레나의 결정력이 다른 경기들보다 떨어졌고 반격 상황에서 연결이 불안했고 상대에게 공을 넘기기에 급급했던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홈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지에스칼텍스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삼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삼 승 이십사 패 성적. 현대건설 상대로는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한 국가대표 오지영 리베로가 스물여덟 차례 디그 시도를 백 퍼센트 걷어올리는 그물망 수비를 선보였고 커리어 하이 득점과 블로킹 기록을 세운 최가은의 활약이 팀의 긍정의 나비 효과를 가져오게 만들었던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좌우날개의 화력 대결에서 흥국생명이 우위에 있는 경기다. 흥국생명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흥국생명, 승, 핸디캡, 페퍼저축은행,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